네, 6회차 5교시 수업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상처에 따라서 드레싱 재료를 어떻게 적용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여러 가지 드레싱 재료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상처에 따라서 드레싱 재료를 적용하는 상처 관리에 대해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상처 그 드레싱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료가 거즈죠. 그래서 가장 가격도 저렴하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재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 및 특성에서는 건조 드레싱용으로 가장 많이 상처를 덮어줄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상처를 건조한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고 가피 생성을 촉진하고 감염을 억제하기 위해서 보호해주기 위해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 거즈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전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드레싱 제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거즈는 어떤 상처에 적용을 해주는 것이 효과적이냐, 봉합된 상처, 그 다음에 흡수와 보호를 위한 2차 드레싱 재료로 사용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안에 그 사강이 생겨 있으면 사강을 거즈로 채우기도 하지만 그걸 덮어주는 역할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근데 이 거즈의 가장 큰 단점이 뭔가요? 상처가 건조가 되죠. 이렇게 공기가 다 투과가 되기 때문에 건조가 되고, 그러면 이 거즈가 상처에 다시 달라붙어서 부착이 돼서 치유에서 그 건강한 상피 조직들이 계속 떨어져 나오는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치유가 지연이 되는 그런 단점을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즘에 최근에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투명 필름입니다. 투명 필름은 이렇게 그 비닐로, 얇은 비닐로 막으로 되어 있어서 붙이면 이렇게 그냥 거의 그냥 하나의 그냥 필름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주로 이제 이 투명 필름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습윤 드레싱에서 건조하지 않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봉합 상처는 아닌데 보호를 위한 2차 드레싱 재료로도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보시다시피 굉장히 얇은 막으로만 되어 있어서 흡수하는 데는 그 기능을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 투명 필름은 주로 폐쇄성 습윤 드레싱제로 방수성이 있어요. 물을 이제 차단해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처와 외부 환경 간에 산소하고 수증기 투과는 가능해요. 산소가 여기서 들락날락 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세균은 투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얇고 투명하고 탄력성이 있고 상처가 어떻게 지금 관찰되어 상처가 회복되어 가고 있는지를 잘 볼 수가 있겠죠. 주로 이제 어떤 상처들 보면 될까요? 만약 욕창 상처라고 한다면 상피 조직이 다 형성되어 있는데 거기가 이렇게 완전히 맨질맨질로 해서 건강하게 되지 않았을 때, 약한 조직일 때 덮어주는 것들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얇고 투명하고 탄력성이 있고 상처를 관찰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습윤 치유 환경이 조성하고 가피를 건조하게 형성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배액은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되는 흡수 패드를 뒤에서 다시 보여드릴 건데, 그런 흡수 패드 같은 거를 붙여놓고 나서 같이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젤이라든지 폼, 거즈 드레싱 위에 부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거즈를 만약에 이렇게 붙여주고 이걸 그 위에다 덮어주면 뭐는 괜찮아지냐면 건조가 되는 것들을 예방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사용하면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적용은 그래서 배액이 거의 없는, 그 다음에 크기가 작은 상처, 그래서 1도 화상이라든지 1단계 욕창. 그래서 1단계 욕창에서 피부가 그대로 앉아있는 상태에서 상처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얇은 찰과상, 그 다음에 정맥주위 부위에 많이 사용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중심 정맥관 삽입해서 드레싱할 때 패치 위에 붙여주듯이 이렇게 보호해주는 역할로 사용하는 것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기 단점은 흡수력이 없어서 삼출물이 많은, 분비물이 많은 상처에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괴사나 감염 상처에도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테가덤이나 오피사이트, 뭐 바이클루시브 뭐 이런 상품명이에요. 이런 것들은요. 그래서 비오클루시브라고 하는 상품명들인데, 그럼 상품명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필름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hydrocolloid, 가장 많이 선생님들이 보셨던 제품 중에 하나이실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이제 듀오덤 아니면 컴필, 뭐 테가덤, 그 다음에 컴필, 뭐 거의 비슷한 용어들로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사용을 하죠. 이 hydrocolloid는 친수성 미립자, 요 몰캉몰캉한 요런 것들이 굉장히 수분을 같이 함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수성 미립자하고 그다음에 이런 고무, 말캉말캉한 고무 입자를 혼합해서 만들어 놓은 필름 형태의 그 드레싱 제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안에 연고라든지 파우더 이런 것들이 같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얘 하나만 붙여줘도 상처 치유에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겉에 쪽은 방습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공기는 투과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폐쇄 환경을 조성해서 산소가 상처 기저부로 들어가는 것을 이제 방해해서 상처의 신생혈관의 형성을 자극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 7일까지 부착할 수가 있어요. 최대 7일까지 부착할 수 있지만 분비물이 많이 나오면 당연히 갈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 이렇게 패드를 붙였으면 이 패드 붙인 거에서 한 3분의 2 정도가 분비물이 나왔다 그러면 제거하고 다시 갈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 붙이고 나면 아마 선생님들도 보시는 선생님도 계실 텐데 막 이렇게 고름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삼출물이나 수분하고 접촉해가지고 반고형의 젤로 형태가 이제 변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 자체가 통증의 경감, 아까 여기 보시면 연고, 파우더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첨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통증의 경감 효과도 있고 자가용액에 의해서 얘 스스로가 이렇게 같이 녹으면서 괴사조직, 가피조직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부유조직 같은 것들을 말캉말캉하게 만들어서 제거해주는 이런 어떤 역할들도 해줍니다. 그래서 적용 상처는 삼출물이 좀 많고 상처가 넓고 평평한 이런 정맥성 궤양이라서 얇은 궤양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패인 사강이 만들어진 상처에는 적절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2, 3단계의 욕창, 그 다음에 2도 화상, 그리고 피부 이식, 공여 부위에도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떤 상태가 2도 화상인가요? 그 표피 안에 수포가 형성돼서 그 표피가 벗겨진 상태가 2도 화상이죠. 그래서 진피가 드러난 상태. 이 상태에는 평평한 상태이기 때문에 상처만 깨끗하다면, 그래서 이 수포가 다 제거되었다면 거기에다가 그 듀오덤만 붙여줘도 얘가 거기에서 회복을 정말 잘 시켜줍니다. 그래서 실제 저 같은 경우에도 화상이 있거나 이러면 이렇게 듀오덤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때 2도 화상에도 아주 효과적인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까 7일까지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통상 3일에서 5일마다 교환하지만 삼출물이 많을 때는 자주 교환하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출물이 나온 것들의 기준을 붙인 패드의 한 3분의 2 정도가 그 삼출물로 찼다 그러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삼출물이나 수분과 접촉하면서 반고형성 젤로 변화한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를 띄면 고름처럼 노란색을 띠고 있고 냄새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상처가 만약에 부유물이 너무 많거나 감염된 상처라고 한다면 거기 안에서 계속적으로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감염된 상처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 깨끗한 그 붉은색 상처에 사용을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노란색 상처가 있다면 노란색을 다 제거한 상태에서 붉은색 상처가 나오고 붉은색 아니면 그런 그 선홍색의 그 조직이 나왔을 때, 그런 때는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이드로 젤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젤처럼 되어 있어요. 젤처럼 되어 있는데 이렇게 거즈에 묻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튜브로 짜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라서 얘는 이렇게 패인 상처에 사강을 채워주는 역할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아까 hydro가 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30에서 80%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보습성이 굉장히 좋고요. 얘가 투명이라서 이 상처의 어떤 변화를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건조하지 않게 가습해주고 괴사 조직의 습기를 제공해서 얘 자체가 자가분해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래서 괴사 조직을 제거해주고 그다음에 건강한 육아 조직을 생성하고 이 가피를, 건강한 상피 세포를 형성해주는 그런 상피화를 촉진시켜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상처에는 붙지 않고 통증을 완화시켜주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즈에 젤이 묻어있는 제품도 있고요. 젤을 직접 짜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젤 사용하거나 거즈 패킹을 하게 되면 2차 드레싱 덮어주셔야 돼요. 2차 드레싱 같은 경우는 거즈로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고 거즈 붙이고 필름 드레싱 같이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젤 같은 경우에는 파인 상처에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깊게 균열된 상처, 그 다음에 3단계에서 4단계의 욕창, 그 다음에 3도 화상 이런 상처에 적용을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조직이 괴사된 조직, 그 다음에 건조한 상처가 있을 때 사용을 하시면 효과적입니다. 단점은 얘가 하이드로젤이기 때문에 수분을 형성해 가지고요. 삼출물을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주변 조직들이 이렇게 침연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침연으로 인해서 상처가 더 커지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하이드로젤이라든지 그다음에 거즈를 사용을 한 다음에 그 삼출물을 흡수할 수 있는 2차 드레싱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즈를 사용하시던지 아니면 뒤쪽에 나오는 이제 또 폼 제제들이 또 있어요. 이런 폼 제제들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충분하게 이 삼출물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뭐 비질리언, 하이퍼젤, 뭐 아쿠아솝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상품들로 나와 있습니다. 폼이에요. 폼은 말 그대로 뭐 스티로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도톰하게 스폰지처럼 생겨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의 가장 큰 장점은 삼출물을 흡수하는 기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예요. 보면 얇기는 그렇게 뭐 한 3, 4mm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굉장히 많은 양의 삼출물을 흡수해 줍니다. 그래서 가장 큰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흡수폼의 형태로 된 것과 상처면에 접촉 필름 이렇게 아예 그냥 하나의 그냥 패드처럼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한쪽에는 그 필름을 위에 덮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출액을 흡수하고 상처면과 부착을 방지하는 기능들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출물 흡수에 굉장히 강력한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무게의 10배 정도의 삼출물을 흡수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얘가 하나로만 붙지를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붙이고 나서 2차 드레싱이 필요한데, 2차 드레싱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필름 드레싱을 많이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반창고 중에서 이렇게 반투명으로 해서 되어 있는 그런 반창고들을 사용을 해서 같이 붙여줄 수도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7일간 드레싱을 유지가 가능하지만 여기서 삼출물이 어느 정도 배어 나오는지에 따라서 제거하고 다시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얘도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폼 듀오덤이나 이런 것처럼 한 3분의 2 정도 흡수가 되고 나면 그때는 얘를 제거해 주시고 다시 붙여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하이드로콜로이드하고 사용하는 방법들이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주로 적용이 되는 것이 3단계 욕창이나 육아조직이 자라는 욕창. 그래서 육아조직이 자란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기에 괴사조직이나 부유조직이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처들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배액관, 튜브 같은 거 받고 있거나 이럴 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조한 상처라고 한다면 거의 상피 조직, 상피화가 진행되는 이런 상처들 같은 경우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괴사 조직이나 그다음에 감염이 있는 상태는 사전조치라는 것은 뭐예요? 괴사 조직 다 제거해내고 감염되어 있는 그런 부유 조직 다 제거해내고 그 붉은색 상처가 나왔을 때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계속 나오는 내용들이 결국은 괴사 조직이 제거가 돼야지 상처가 회복이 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다 상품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하이드로폴리머라고 해서 앞에 있었던 폼 드레싱 제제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비슷하게 생겨서 좀 더 이제 그 안에 채워주는 상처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폼 드레싱 제제와 유사하고 삼출액 흡수가 매우 뛰어나서 상처면이나 건강한 피부면이 불어서 짓무름 되는 것을 방지해줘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렇게 붙여놨다가 이걸 떼잖아요. 그럼 상처가 정말 뽀송뽀송합니다. 뽀송뽀송한데 건조되지는 않은 상태. 그래서 아주 상처를 정말 아주 예쁘게 잘 유지해주는 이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이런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 상처 회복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치면도 일어나지 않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깊은 상처나 뭐 이렇게 체강 또는 사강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요거는 지금 오타가 난 건데요. 상품명이 폴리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항균 보호막이라고 하는데 은으로 만든 항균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감염이 굉장히 심각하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되게 비싸요. 얘가 작은 거 하나에도 막 10만 원 이상 넘어가고 거의 굉장히 비싸서 아주 제한적으로 사용되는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운 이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항균 보호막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자체가 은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항균 물질 제품이에요. 그래서 MRSA나 VRE, 그다음에 슈도모나스 같은 이런 그 감염 굉장히 강력한 그 항생제 내성이 생겨 있는 그런 세균들의 사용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MRSA나 VRE, 슈도모나스 이런 균을 가지고 있는 대상자들한테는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멸균 증류수에서 담가가지고 이제 그 은을 이렇게 이온 이렇게 물질을 분해시킨 다음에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품명이 액티코트라는 이제 상품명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주로 감염성 상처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재료에 비해서 가격이 매우 비싸서 사용을 할 때 매우 신중하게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그 드레싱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이 제품들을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선생님들이 실제 대상자들을 보거나 이렇게 할 때 상처 관리를 할 때 적절한 상품을 사용을 하셔서 상처를 효과적으로 낫도록 도와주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을 생각해야 된다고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비용과 시간 그리고 이 대상자의 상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어떤 제품을 사용을 해서 드레싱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결정하시는 판단력이 이제 중요하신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상처에 세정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상처 세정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처의 세정을 할 때는 상처 자체에서 여러 가지 분비물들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표준주의 지침 앞에서 배웠었죠. 감염관리에서 표준주의 지침을 적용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의료인을 보호하기 위한 표준 지침에 따라서 멸균 장갑을 끼고 가운 필요하다면 이제 가운, 그리고 이제 고글이나 마스크는 착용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점막으로 그런 분비물이 튀지 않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운은 상황에 따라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MRSA나 VRE 같은 그런 항생제 내성 균들을 가지고 있는 대상자들을 간호하거나 상처 관리를 할 때는 가운도 입고 사용을 하셔야지 선생님들도 보호가 되고 그 다음에 다른 대상자들도 보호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운이나 고글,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상처를 세정할 때는 매 대상자마다 손위생하고 장갑 착용하고 상처 소독하고 장갑 제거하고 손위생을 하는 요 순서를 표준주의 지침에 따라서 꼭 준수를 이제 해주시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처를 세정을 하면서 상처 관리를 하면서 거기서 감염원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주의를 이제 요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상처의 세정, 클렌징과 세척, irrigation을 할 때는 생리식염수나 상처 세정용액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처 세정용액을 만약에 항균 용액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용액이 충분히 잘 섞여서 밑에 가라앉지 않도록 충분히 희석을 한 다음에 그걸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생리식염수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상처를 이렇게 회복하는 데 있어서 온도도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가능하다면 이 사용 용액의 온도를 체온과 비슷하게 데워서 사용을 해줌으로써 찬 용액 사용으로 인한 상처의 온도가 저하돼서 치유가 지연되는 것들을 좀 막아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중탕으로 따뜻한 물에 데워서 이렇게 넣어놨다가 사용을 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도 권해주고 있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상처가 이물질이나 세균이나 그 다음 괴사조직으로 오염된 것으로 보이면 드레싱을 교환할 때마다 매번 상처를 씻어서 세균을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이물질이나 죽은 조직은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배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박테리아들이 그 배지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깨끗하게 제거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상처가 깊고 그 다음에 분비물이 많다고 한다면 irrigation 해주는 것이 굉장히 상처 치유에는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상처가 많이 깨끗하고 삼출물도 적고 건강한 육아 조직, 붉은 살의 조직이 많이 보인다면 세척을 지속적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너무 지속적으로 세척을 하는 경우에는 도리어 육아 조직을 손상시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필요한 세정은 자라나는 조직에 손상을 주고 상처 표면의 온도를 너무 낮추기 때문에 도리어 자연 치유를 지연시킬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처를 세정할 때 이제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뭐 사용하시나요? 거즈 사용하시죠. 그래서 솜 같은 경우에는 그 끝에 솜털 같은 것들이 상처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도리어 그 상처에 그 솜털들로 인해서 감염원이 되거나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한 그 거기에서 세균이 같이 이물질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도리어 치유를 지연시킬 수가 있어서 그 거즈 사용을 하시면 되고, 거즈에서도 그 끝에 있는 그 표면에 그 실밥이 나오지 않도록 안쪽으로 말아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그렇게 하시고, 특히나 아까 우리가 붉은 상처 같은 경우에는 굳이 거즈까지 사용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노란 상처 같은 경우에는 거즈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그 부위 조직을 다 밀어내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꼭 거즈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그 거즈의 단면이 나와서 거기에 이물질이 묻지 않도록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부분도 저희가 다음에 실습할 때 같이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깨끗하고 감염되지 않은 얕은 상처는 생리식염수로 그냥 뿌려주는 것만으로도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생리식염수로 이렇게 뿌려서요, 상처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씻어낼 때 쫙쫙 뿌려주는 그 생리식염수의 압력으로도 그 죽은 조직과 세균이 제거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밀어내지 않고도 그냥 생리식염수 씻어내는 것만으로도 효과적인 상처 치유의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정한 후에는 뭐 잘 아시겠지만 상처의 습기를 유지해 습윤 환경을 유지해 주는 것이 상처 치유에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상처의 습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처를 완전히 말리지 않고 습윤된 상처로 2차 드레싱, 거즈 드레싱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필름 드레싱을 해준다든지 이렇게 해주고, 필요하면 하이드로젤이라든지 alginate 같은 거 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 2차 드레싱 해주고 이런 과정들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깨끗한 거즈는 섭자나 멸균 장갑을 낀 손으로만 만지도록 한다. 뭐 이거는 우리가 지난번에 감염해서 이렇게 소독 물품 사용하시는 과정에서 다 한 번씩 점검을 했었던 부분들이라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상처 주변에 피부의 세균이 상처 조직 쪽으로 이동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소독솜으로 상처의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닦아내거나, 요거는 저희가 다음에 그림이 여기에 지금 첨부가 안 돼 있어서 기본간호 술기할 때 상처 간호가 있으니까 그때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상처가 있다면 우리가 보면 이렇게 상처를 오픈을 시키면 그 안쪽이 가장 더럽고 주변이 더 깨끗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지 않아요. 기본적으로는 상처 안에 그 안에 환부가 가장 깨끗하다고 보고 있고 거기에서 바깥쪽으로 더 오염이 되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닦아내는 그런 과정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배액관을 가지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배액 부위로부터 주변 조직으로 이렇게 오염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항상 깨끗한 부위에서 오염된 부위 쪽으로 닦아내 주시는 거라서 이것도 다음에 같이 그림이랑 같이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 상처가 깨끗하면 거기에 굳이 상처를 세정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처 관리하는 데 꼭 해야 되는 어떤 지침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상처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앞에 여러 가지의 드레싱 제품들을 봤었잖아요. 그러면 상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이 습윤 드레싱의 방법들을 어떻게 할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상처 수분 드레싱 하실 때 사용하는 그 세척액들은요, 멸균 증류수나 식염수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온도는 한 37도 정도의 온도를 용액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떤 다른 소독액보다 실은 가장 효과적인 그리고 안전한 세척액이 멸균 증류수 아니면 생리식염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처가 이렇게 하나의 상처가 있으면 상처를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구분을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구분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상처의 습윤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처가 건조하다. 그럼 이 건조한 상처는 이미 뭐가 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상피화가 진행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위에 막이 이렇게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막이 손상되지 않는 그 드레싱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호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투명 필름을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소량, 보통 이제 10cc 이내에 보통 정도의 삼출물이 나온다. 그러면 상처 세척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처 세척을 해주고 여기에서 소량에서 보통인데 만약에 5cc 미만의 소량의 그 삼출물이 나온다. 그러면 hydrocolloid 제품과 하이드로젤 제품들을 사용을 하셔가지고 상처 드레싱을 해주시는 것이 효과적이고요. 그 다음에 삼출물이 보통 정도, 보통 5에서 한 10cc 정도, 이 정도의 상처에 삼출물이 나온다. 이러면 hydrocolloid 사용하시거나 alginate, 솜처럼 생긴 거 있었죠? Alginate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폴리우레탄 폼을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물론 hydrocolloid, alginate, 폴리우레탄 폼을 사용하시고 1차 드레싱, 얘는 1차 드레싱이기 때문에 그 위에 덮어주는 2차 드레싱을 같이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때 투명 필름 같은 거 같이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cc 이상의 과량의 삼출물이 나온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상처 세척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alginate와 그 다음에 hydrofiber라고 하는 그런 폼들이 있어요. 그런 폼들, 그 다음에 폴리우레탄 폼 이런 것들로 채워주고 나서 그 다음에 2차 드레싱을 해주는 것이 상처를 회복시켜주는 드레싱을 할 때 가장 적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상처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상처가 형성되는 어떤 과정들, 그리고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욕창에 대해서 욕창의 호발 부위, 욕창의 단계, 그 다음에 욕창을 사정하는 과정, 그 다음에 상처를 사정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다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욕창 관리하는 거, 욕창 치료하는 거, 상처 드레싱 관리하는 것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은 실제적으로는 선생님들이 수행하는 수행 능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충분히 숙지하시고 그 다음에 기본간호학 술기 우리가 수업을 할 때 직접 상처 관리하는 과정들을 해보면서 학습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처 관리에 대해서는 오늘 6회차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